약간 떨린다 보네.
나도 약간 떨려. 아, 예뻐. 괜찮아.
상당히 집에 가고 싶은 배치도다. <laughs> 어떡하지?
저희는 일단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하다 만났고요. 그래서 지금 얼마나 됐지?
1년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1년 가까이.
네, 저희는 동갑 커플이어서 친구 같은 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만난 지 5년 정도 된 부부고요. 예, 잘 살고 있는 그런 <laughs> 부부입니다.
저희 12년차 부부입니다.
네, 14년 같이 있었네요. 네.
많죠.
한 이틀에 한 번? 맞습니다.
엊그제도 싸웠어요.
크게 싸우는 건 분기마다 있고 작게 작게는 오늘도
네. 좀 많이 혼나는 편입니다.
솔직히 많진 않은데 있긴 있죠. 드문드문 있죠. 뭐 술을 많이 먹었다?
그쵸. 싸우는 게 일이죠. <laughs>
연애 때 3년 만나면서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어가지고 결혼을 해도 되겠다라는 동기부여가 됐었는데 결혼하고 거의 1년을 한 번도 안 빠지고 싸운 것 같아요.
저 뭐 시댁이나 뭐 친정 뭐 이런 일 때문에 싸우는 것도 있고 뭐 애들 때문에 언성 높여 있는 것도 있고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와, 내가 이런 샤우팅이 되는구나라는 생각할 정도로 소리도 지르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결혼식 준비했었을 때 그때 한번 제일 크게 소리 지르고.
그때 제일 크게 싸운 것 같아요.
감정에 지배돼서 욱하게 말을 하고.
사소한 건데 그게 약간 자존심 문제로 더 싸우는 것 같아서.
상처되는 말을 하는 말이 헛나왔다 <laughs> 이러면서.
맞습니다. 네, 나중에.
사실 왜 싸웠는지 지금 돌이켜보면 모르겠어요. 그냥 그 가치관 때문일까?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냥 결혼이 이런건가?
결혼은 아무래도 그쵸, 현실적인 게 많이 반영되니까 부딪히게 되고.
그냥 반복되다 보니까 벌써부터 그러면 안 되는데 이제 그럴 싸울 에너지가 없다라는 생각이 좀 진짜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다른 곳을 보면 안 된다고요? 네.
어려운데?
너무 궁금해.
이렇게 봐. 이렇게.
어깨 펴고.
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선우정아입니다. 제가 이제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릴 건데요. 제목은 싸움, Love War이고요. 가장 가까운 사람과 싸울 당시 극단적인 심정을 표현한 노래입니다.
우리는 안 되는가 봐. 결국 또 이렇게 모든 꼴을 다 보여주고 서로를 때리고 찌르고 아파해. 일그러지는 얼굴 위에 사랑한 흔적은 간데 없고 소리 지르는 입술 위로 원망이 하염없이 번지네. 이젠 다 상관없어. 시작이 뭐였는지 어디로 가려 했는지 돌아갈 필요 없어. 다시 사랑하기엔 여기저기 밟히는 파편들이 나를 베어낸 너의 눈 던져 부서진 시간들 내가 찢어낸 너의 등 불타버리는 우리 둘 영원까지.
타던 둘의 세계 산산이 무너져. 우리는 안 돼. 지긋지긋해. 더 싸울 힘도 없는 우리의 끝.
왜 울었을까?
아이 컨택 하라니까 눈 시려워서.
놀 뻔했지. 아니요?
쬐끔 슬펐다.
뭔가 슬픈 일이 없었는데도 울컥하는 것 같았어요.
좀 마음이 이렇게 딱 7년 사귀었던 게 다 지나가는 느낌?
노래가 거의 시작하자마자 아내가 이제 눈물을 보이더라고요. 저희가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싸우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이제 와이프의 이런 모습을 보니까 많이 싸우지 않기 위해서 아내가 <clears throat> 많이 좀 참아주지 않았나.
사실 가사가 진짜 안 들어오다가 지긋지긋해라는 가사가 가장 와닿았던 것 같아요. 결론도 안 나고 그렇게.
그치, 지긋지긋했으니까. <laughs> 지금 이렇게 많이 싸워보고 뭐 했으니까 그래도 노후에는 둘이 좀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싶기도 하고.
저는 일단 이 사람이랑 있으면 되게 편해요. 약간 완성이 되는 느낌? 불안정했다가 좀 더 이렇게 안정적으로 된 느낌?
무슨 일이 있어도 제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평생 함께 하고 싶어요.
잘 만나 봅시다.
그럽시다.
예.
다 사소한 걸로 어쨌든 싸우니까 그게 헤어질 만한 이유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리고 싸울수록 돈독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두 분 그래도 좋아하시죠?
아,
<laughs> 네, 네.
네, 좋아합니다.
전 그냥 제가 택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아이를 보고 결혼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좋은데 이유 없는 것 같습니다.
질문이 이게 맞나?
모르겠어.
네, 아무튼 마무리 많이 해주시고 저희 이렇게 촬영 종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조심 조심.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래 불러주셨어. 노래 들었지?
저는.
응?
여기 이리 오실까요?
불러?
<laughs>